네, 그러면 여러분들 기도의 방법 첫 번째, 바로 초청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를 할 때 있어서 우리가 친구와 이야기할 때도 친구를 불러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대화, 곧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초청해야 됩니다. 우리는 비록 눈으로 하나님을 보거나 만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제, 저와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하나님을 초청하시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말을 듣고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기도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초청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기도의 방법, 그 순서의 두 번째는 회개 기도입니다. 아까 전도사님이 이야기, 이야기했던 것처럼 갓난아기가 막 울면서 자신이 필요한 것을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상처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가 지었던 죄들에 대해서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가 솔직히, 솔직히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의 잘못에 대해서 말하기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죄에 대해서 이미 다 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말하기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하나님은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속에 담아놓고 있는 여러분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죄를 졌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전부 다 고백하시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진심을 다해 전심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죄를 모두 다 용서해 주십니다. 여기까지가 기도의 두 번째 순서, 회개 기도입니다. 기도의 순서 세 번째는 바로 감사 기도입니다. 아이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받았을 때 선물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면서 감사의 말을 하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오늘 내가 받았던 물질적인 축복도 있겠지만 영적인 축복, 이 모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도사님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감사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더 큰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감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시기와 아픔들, 또한 분노, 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녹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더욱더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더 큰 기쁨과 더 큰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러한 감사의 기도를 여러분들 항상 기뻐하면서 항상 하기를 전도사님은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꼭 하세요. 자, 기도의 방법 그 순서의 네 번째는 바로 간구기도입니다. 자, 간구기도는 하나님께 내가 필요한 것을 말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어, 하나님께 필요한 것, 아, 내가 당장 하고 싶은 것, 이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기도가 바로 간구기도인데요. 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간구기도는 무엇이든 다 구하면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목적을 가진 간구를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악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악한 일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이 어, 나의 행복이고 나를 위한 것이겠지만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슬픔이고 불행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는 남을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을 수, 안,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선한, 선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것을 구해야 되고 선한 목적을 가지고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과연 이걸 들어주실까? 아니, 하나님이 이것까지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심을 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의심하고 자신에 대해서 비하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할 때 선한 목적을 가지고 간구해야 되고 하나님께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 들어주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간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간구 기도입니다.